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팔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아주 명백히 의심 없이 모를 수가 없는, 어, 정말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요 구원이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동일한 표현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 이전 시편에서도 나왔지만 새 노래라는 표현이 유독 시편에 많이 나옵니다. 그 의미를 계속 고찰해도, 음, 계속 풍성한 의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왜 새 노래라고 했을까? 그러니까 찬양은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우리가 찬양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건 상투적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감동 없이 습관적일 수 없고 정말 와, 오늘 또 다른 하루가 펼쳐졌고 오늘 내 형편이 다르고 어제와 오늘의 나도 다르고 환경도 다른데 거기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인정되시는구나. 그러니까, 어, 상투적일 수 없고 늘 아, 정말 내가 하나님을 이만큼 아는 줄 알았는데 더 알아가야 할 게 있구나. 어, 특정한 순간만이 아니라 특정한 순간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유효하고 어떤 내가 볼 때 납득되는 일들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정말로 해가시는구나. 이 새 노래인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찬양을 두 번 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 오늘 아, 하나님 오늘도 이러신데, 이러한 끝없이 어, 새로운 역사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어, 것이죠. 그래서 기이한 일입니다. 기이한 일이 그냥 단어적으로는 신기한 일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좀 더 우리에게 좀 와닿는 말로 표현하자면 이게 생각지 못한 감동인 겁니다. 그리고 못 보던 정의인 겁니다. 진짜 이런 게 있어? 하는 것들. 우리가 조금 이렇게 고풍스러운 분들만 봐도 헉, 그렇게 사시는 분이 있어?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완전 무결하신 하나님이 보여주는 그 정의는, 아니 어떻게 그러실 수 있죠? 어떻게 그렇게 조금 더 악으로 기울지 아니하시고 우리에 대한 사랑을 놓치지 아니하시고 그러실 수 있죠? 라는 생각지 못한 감동과 어, 못 보던 정의가 탁 실현되니까 그 기이함에 놀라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기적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해낼 수 없었던, 그리고 우리의 부족함으로 이루어낼 수 없었던 것이 정말 선하게 이루어질 때 그거에 대한 감동이 있고 그래서 새 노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홍해바다를 갈랐다. 기이한 일이죠. 그런데 그거만큼이나 뭐가 있냐면 성경 전체에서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실천한 하나님의 대행자들이 보여준 것. 어, 리더가 왕이 우리를 위해서 죽는다고? 그러니까 성경을 보아도 아니 하나님이 아기로 오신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영웅담을 읽으면 영웅이나 어떤 반전을 일으킬 사람은 멋지게 등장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아기로 오는 겁니다. 아, 아무 그러니까 자신을 보호할 힘도 없는 존재처럼 오셔서 구원자로 사시는 겁니다. 생각지 못한 감동인 거죠. 왕이 우리를 기억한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 이제 어떤 권력 구조를 생각해 보면 아무리 좋은 왕이라도 이렇게 아유 좋죠, 왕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갑니다. 선왕이라 할지라도 찬양의 대상은 돼도 그가 나를 개인적으로 알 거란 기대는 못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안고 일어섬을 알고 너희 머리털까지 셈바 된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아예 다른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한 명 한 명 개인에 대해서 그러신다고 기이한 거죠. 그리고 어떤 능력 있는 왕, 능력 있는 리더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음, 함께 잘 일할 수 있는 사람만 끌고 가죠. 함께 특공대를 만든다던가 아니면 정규 조직을 만든다든가. 근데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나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다인 거죠. 그러니까 쓸모 있고 이 정도면 됐네. 이 자격 심사를 해서 필요한 사람만 데려가는 게 아니라 그 의도 자체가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얘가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게 내 능력이다. 그러니까 기이한 겁니다. 그래서 기이한 겁니다. 어떤 실력 발휘를 해서 우리가 더 세지 정도를 보여줘서 홍해바다 갈르니까 바로 너보다 세지 정도가 아닌 것이고, 정말 아, 생각지 못한 감동으로 한 명 한 명의 영혼을 살펴보시며 이끌어 가시는 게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니 왕의 개념이 다르고 그 왕이 나를 알며 내 인생을 지도해 가시는 게 너무나 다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있는 겁니다. 홍해바다를 갈라서 승리케 하시는 것도 있는데 악에게 지지 않게 하려고 패배도 주시는 겁니다. 이거 참 모순된 말이죠. 악에게 지지 않게 하려고 지게 하는 겁니다. 이겨서 오만해져서 하나님이 필요 없는 줄 알고 그게 전부인 줄 알아 악에 빠질지언정 그렇게 되지 않게 하고 오히려 져서 악에게 넘어가지 않게 한다. 그러니까 기이한 겁니다. 그 모든 것의 목적은 구원을 베푸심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라는 게 얼마나 입체적이고 복잡다단하며 나 하나 영혼과 인생과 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면밀하게 생각하며 데려가시는 건지 알아야 됩니다. 단순히 기도해서 이루어져 믿으면 잘 될 거야 정도의 수준이 아닌 거죠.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천국에 가는 건 너무나 확실합니다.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을 견디는 것도 있는데, 이건 죽고 난 다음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소망하는 사람이 오늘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대한 그 복잡한 현실에 대해서 하나님이 굉장히 많은 이렇게 질문과, 그러나 거기서 하나님이 새 노래로 역사하실 것이라는 기대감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그건 명백합니다. 그거는 모호하게 드러나지 않고 여러분 인생에서 명백히 드러날 겁니다. 그리고 참 감사한 게 뭐냐면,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빛이 있게 하시는 전능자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그 구원을 알게 하십니다. 이 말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중요한 게 뭐냐면, 그냥 선포하고 끝내면 또 충분하신 분이 알게 하려고 이게 과정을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기다려주시며 가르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며, 그 과정을 다 포함하고 있는 어떤 진행적인 말이고, 그리고 그의 구원과 강함, 이거는 공의로 드러나죠. 그러니까 이 당시, 이 당시에 어떤 그 왕의 위대함이나 패자가 된 나라의 재패, 졌다 패가 아니고 패자, 패자가 된 나라의 어떤 왕의 찬양시들을 보면 그게 업적이 뭔가, 그가 얼마나 힘이 센가, 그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가로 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기능적이고 외부적 여건으로 그 왕에 대해 증명을 하고 찬송시를 적어냅니다. 그래서 그걸 듣는 사람들이 어우, 좀 범접할 수가 없네, 못 이기겠네, 그 인상을 확 주기 위해서. 근데 시편에서 여호와가 얼마나 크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분인가를 설명할 때는 그런 전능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세다를 증거하는 게 아니라 공의롭다, 그리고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분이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로 승부하는 것이고, 그거는 우리의 하나님이 뭘 해가시는지를 명백히 보여주는 거죠. 단지 세고 내, 내 권력 범위를 넓혀가겠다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인자와 성실로 너희 한 명 한 명을 기억하며 내가 너희들을 죄에서 구원하겠다라는 약속은 기억해서 반드시 지켜낸다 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 절쯤 넘어가면 계속 그게 나와요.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이, 이게 지금 여기만 적어서 사 절에 막 다른 악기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우리 수준에서 보니까 이렇게 막 누군가를 찬양해야 되고 막 동경해야 되는 건 동원돼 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야, 오늘 누구누구 저기 공연하랜다. 아이씨, 막 다 나와야 돼. 알겠습니다. 회장님 나오셔야 된다. 이러면 다 동원돼서 막 연주하고 이, 이런 걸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으로 음성을 노래할지어다, 이, 이런 게 다 계속 나오는 게, 그러니까 그렇게 모든 걸 동원해서 노래할 수 없을 만큼 전심이냐, 그만큼 전심이고 알게 하시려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고 동의하고 감동하는 가운데 그 관계를 알고 지금 너희가 너희의 마음으로 표현하고 있느냐 물으시는 거고, 하나님은 그만큼 너희를 아시고 명백하게 너희에게 역사하실 것이다라는 그 상호 관계를 아주 아주 신중히 얘기하는 게 시편 구십팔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람의 찬양뿐만이 아니라 되게 감동스러운 게 시편의 여러 다른 표현에서도 나오지만 팔 절 가면 여호와 앞에서 큰 무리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되게 멋있잖아요. 물에 파도 친다라는 표현이 큰 물이 박수를 친다. 산악이 이렇게 막 초원 그 산의 나무들이 펼쳐지고 꽃이 피는 게 그게 다 여호와를 위해 찬양한다로 표현되는 건데, 이 표현은 그만큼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고 하나님의 영광은 드러나지 않을 수 없다에 대한 표현이기도 하지만 이런 표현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왜요? 사람이 타락하자마자 이 땅이 저주를 받았을 때 죄 아래에 있는 세상에 대한 표현은 창세기 삼 장에서 어떻게 나옵니까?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며 우리 편이 아니며 비극의 대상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등장하면 어떻게 된다? 다시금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아니라 파도가 쳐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산악이 있는 것이 얼마나 그 자체로 하나님의 존재를 멋있게 표현할 것인지에 대한 그 회복, 죄를 극복하여 온전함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큰지를 더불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얼마나 거부할 수 없이 명백히 드러나시는가. 우리는 굉장히 아쉬워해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응답이 되지 않거나 내가 기대하는 것만큼 세게 하나님이 확 반전을 일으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지금 시편 기자가 얘기하는 겁니다. 얼마나 명백하게 이미 드러나고 계시고 그걸 못 보는 게 우리인가 얘기하는 것이고, 전 이 산악이라는 표현을 보면서 운전하면서 이제 새벽에 딱 나오는데 음, 이렇게 그림자처럼 그 무슨 산인지 모르겠어 산 능선이 쫙 보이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내가 산보다 큰가? 내가 저 산보다 오래 있질 않았어요. 아마도 저 산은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산으로 있었을 겁니다. 분당이 없었을 때도 있었을 것이고, 분당이 지어진 산이 만약에 눈이 있었다라면 분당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옛날 조선시대는 <laughs> 어땠으며 이렇게 만들어졌고 지금은 이렇게 되었다, 그거 다 알 거예요. 그런데 전 그거 모르지 않습니까? 도시가 만들어진 그제서야 온 게 저 아닙니까? 내가 산보다 큰가? 아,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피조물인데 다른 피조물보다 더 나은 게 뭔가? 사실은 굉장히 좁은 시야로 살아간다라는 게 확 느껴지는 겁니다. 하지만 늘상 있었던 산악이 하나님을 노래할 정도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늘 증명돼 왔고, 의인화돼서 표현되는 산은 그거를 다 알고 있다. 너는 아느냐? 물어볼 때 확 겸손해지죠. 그래서 사실 얼마나 우리가 성급하게 하나님을 의심하는가 생각이 됩니다. 저는 제가 뭔가 조금만 안 돼도 확 의심돼요. 그러니까 하루를 살아갈 의지가 확 꺾이죠. 뭐, 뭐 하나만 핀트가 안 나가도. 기독교인인데 오늘은 마가 꼈나? 이, 이런 마음을 어느샌가 가져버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이 하루를 살아가는가 굉장히 굉장히 참 모자른 것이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 모세는 얼마나 실망스러웠겠습니까? 나라가 망했다. 이스라엘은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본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인데. 바울이 절실히 간구했으나 병이 낫지 않았다. 아, 이게 뭡니까? 그런데 모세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게 모세의 실패도 아니요, 그것이 신앙적으로 보여주는 모형이 있으며, 모세는 못 들어갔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안 만들어진 것도 아니며, 나라가 망했지만 그리스도가 못 오지 않았으며, 바울의 병이 낫지 않았지만 그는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완수했고 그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는 표현으로 대신하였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성급하게 하나님을 의심합니까? 못 들어갔어! 망했잖아! 아이고 왜 안 돼? 에서 하나님을 얼마나 의심합니까? 근데 성경이 제시하는 건 그렇지 않은 것이죠. 우리가 끝이라고 생각한 것에서 완전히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하나님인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인도해 가시니, 와, 최종적으로 그가 심판하러 오실 것 아마 막 의로움으로 전혀 죄나 억울함 없이 판단하실 것이고 공평으로 우리를 다스려 가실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죠. 오늘 시편 구십팔 편을 가만 보면 오늘이 되게 좋은 하루라서가 아니라 그 미래에 대한 확신, 하나님은 이렇게 해오셨는데 그 기이함을 보고 내 생각을 넘어서서 행동하시는 분이고 심판하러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이, 이 과정 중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확신이 오늘 적용되는 그 입장에서 쓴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다 주어졌고 다 통쾌하고 다 여실히 본 게 아니라 그 과정 중에 우리랑 똑같은 과정 중에 있는 사람이 약속을 확신하며 이제껏 지켜오신 약속을 보며 쓴 것이 오늘인 것이고, 그래서 이제 인자와 성실에 대한 그 기억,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것을 바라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리고 미래에 대한 확신이 오늘 적용되기에 이야, 난 오늘 또 새 노래를 본다. 기이하게 행하셨다. 내 생각대로 아닌데 해내신다. 모세가 광야 사십 년이 구원의 과정 중인 줄 몰랐을 겁니다. 무슨 비전을 갖고 양을 쳤겠습니까? 사십 년 동안. 왕자였다가 양치기가 됐는데 그 괴리감은 얼마나 컸을 겁니까? 근데 그 과정 중에 하나님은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모세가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그 과정 중에서도 찬양했겠죠. 대부분의 우리는 그 과정 중에 과정인 줄 모르고 그냥 그 허탈함 속에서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허무하게 일하시는 분이 아니며 반드시 자신의 일을 이룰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심판은 너 벌받아, 이게 이것만이 심판이 아니라 의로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자신의 목적에 맞게 만들어 가시는 게 심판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이 선과 악을 정하셨고 자신의 선함대로 반드시 완성하실 것이라는 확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 안에 있는 우리는 드디어 하나님을 믿었던 그 믿음이 의롭다 평가받을 것이며 억울했던 거 없이 공평함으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다스리시는 것을 맛볼 겁니다. 이 광대함에 묻어있는 시편이 옛날 시가 아니라 오늘의 여러분의 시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편 기자도 다 맛보았기 때문에 썼다라기보단 이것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쓴 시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라고 이러한 새 노래를 못 지을 이유가 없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아시는 가운데 오늘을 힘내시기를 바라겠고 오늘의 삶에서 하나님을 찾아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 제목 자체가 이겁니다. 오늘 두 가지 기도할 때 오늘의 삶에서 정말 하나님 만나고 찾아내기를. 이게 되게 상투적인 말인 것 같은데 되게 우리가 이걸 못해요. 오늘 삶에서 하나님은 누구셨나? 하나님이 나에게 뭘 하셨나? 적극적으로 찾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의미를 고찰해 보기를. 그래서 그 의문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항변도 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라는 질문도 그저 불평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실 텐데 왜 이러죠? 이게 우리의 간구요, 다윗과 같은 부르짖음이 되겠죠.
하나님 찾으시기를 바라겠고, 내일이 올해 마지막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그 송구영신 예배와 내년의 모든 준비 속에서 이게 단지 세월이 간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해가시고 계신가를 정말 알면서 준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삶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찾아내게 하옵소서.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의 아, 이러한 새로운 노래가 있었다. 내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알게 되었다. 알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백과 믿음을 말미암아 우리만의 새로운 노래가 의심되지 않는 약속을 지켜가시는, 우리를 꺾지 아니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맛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일은 이제 한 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것이 그저 세월이 간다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해가신 것이 있을 것이며 우리에게 <coughs> 또한 새로운 하루를 주시는 것이 목적하시는 바가 있기 때문에 주시는 하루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그러한 하루를 예배하며 주의 뜻을 찾으며 보내려고 하오니 자신의 인생을 설계하고 자신의 인생을 정리하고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는 모든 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인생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느덧 내일은 한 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의 인생을 하루도 낭비치 아니하고 면밀하게 역사하시면서 들고 가시는지 오늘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약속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러 나온 모든 이들의, 이들의 기도 제목을 들으셔서 그 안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늘 새벽 기도를 성실히 나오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광고 하나 드립니다. 내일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어, 열 시 반부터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자정 넘어서 끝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일월 일일은 그래서 새벽 기도 하루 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새벽 기도가 다시 시작되니까 현장으로 나오시는 분들에게 그 오차가 없기를 광고를 드립니다. 이렇게 주기도 하심으로 기도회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